십팔 세기 철학자 윌리엄 페일리는 생물은 누군가의 창조물이라는 주장을 뒷받침하기 위해 그의 저서 자연신학에서 시계공 비유를 들었습니다. 천문학자 프레드 호일은 한술 더 떠서 기능하는 효소가 우연에 의해 자발적으로 형성되는 것은 허리케인이 고물 야적장을 휩쓰는 동안 보잉 칠사칠기가 저절로 조립되는 것과 같다 라고 말하며 진화의 메커니즘을 우연으로만 설명하고 일어날 수 없는 일임을 주장했는데요. 이는 진화가 우연한 사건에만 기대는 것이며 절대자의 생물 창조를 주장하기 위한 논증으로 과학적으로 받아들이기 힘든 주장들입니다. 창조 논증은 무엇이든 설명할 수 있지만 무엇이든 설명할 수 있다는 것은 과학적이라기보다는 질문 회피에 가깝습니다. 또한 진화는 우연적 요소가 들어가기는 하지만 선택이라는 필연적 요소가 포함되기 때문에 호일의 주장도 받아들여지지 않고 있는데요. 진화의 재료가 되는 변이와 자연선택이 생물 집단의 변화를 유발하는 기본 메커니즘이 됩니다. 이러한 진화에 대한 메커니즘을 수학적 확률 법칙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한 사람이 언덕 꼭대기에 올라가기 위해 언덕 전체를 하루 종일 매일같이 돌아다닙니다. 그러다가 수십 년 후 어느 날 아주 운 좋게 언덕 꼭대기에 다다르는 경우가 생기는데요. 이 전략은 가능성이 아예 없지는 않지만 시간이 매우 오래 걸리는 과정이고 성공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처럼 아주 오랜 시간, 무수히 많은 시도를 하게 되면 아무리 드문 일도 언젠가는 일어난다는 것, 아주 큰 수의 법칙만 작용한 결과입니다. 또 다른 사람은 다른 전략을 택합니다. 발을 무작위로 뻗어 더듬으면서 고도가 높아지면 이동하고 고도가 낮아지면 이동하지 않는 전략을 택했습니다. 이 과정을 오랫동안 지속적으로 반복하다 보면 고도가 높아지는 쪽으로만 이동을 하게 될 것이고 결국 가장 높은 언덕 꼭대기에 다다를 것입니다. 이 과정에는 두 가지 법칙이 작용합니다. 하나는 아주 큰 수의 법칙으로 큰 언덕을 한 발짝씩 가기 위해서는 아주 많은 걸음이 필요하게 됩니다. 또 하나는 선택의 법칙입니다. 고도가 높아지면 선택하고 그렇지 않으면 배척하는 것인데 이는 점진적으로 고도가 높아지는 방향으로 이동하게 하여 결국 목표에 도달하게 합니다. 이를 통해 사건이 일어날 확률을 높이고 목적지까지 다다를 때까지 걸리는 시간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확률적 최적화라고 하는데요. 생물의 진화도 이와 같은 과정으로 일어나게 됩니다. 우선 아주 큰 수의 법칙은 생물의 오랜 역사와 시간적 개념으로 볼 수 있습니다. 생물은 약 사십억 년 전 처음 출현하여 지금에 이르렀는데 세대를 거치면서 생존 투쟁과 번식 경쟁을 통해 진화를 거듭하여 현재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선택의 법칙은 자연선택 과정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연선택은 펼쳐진 변이 중 생존에 유리한 것은 선택하고 나머지는 배제시킵니다. 이렇게 선택된 개체들은 살아남아 번식할 것이고 유리한 형질들은 대물림됩니다. 이러한 과정이 지속적으로 반복되면서 적응 형질이 생기고 현재 우리가 가진 형질이 된 것이며 이 과정은 앞으로 꾸준히 일어날 것입니다. 이처럼 진화는 무작위적인 변이와 필연적인 선택 과정이 포함되며 아주 큰 수의 법칙 또한 작용됨을 알아보았는데요. 찰스 다윈은 이러한 진화 과정을 수식 없이도 아주 깔끔하게 요약했습니다. 현재 이 개념은 진화의 핵심 원리로 받아들여지고 있고 수많은 학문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의 생활적인 면에서도 많은 도움을 주고 있고 미래의 지구 생태계 변화를 예측할 수 있는 유용한 지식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